오늘 강의를 해주실 나오세요. 아주 잘생긴 우리 삼칠일공 지구에서 몇 위 안에 드는 인물을 가지신 서강주 클럽의 전전 때 회장을 하셨는지 본인 소개는 하시겠지만 우리 김옥중 차차기 총재님 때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리라 생각하고 있는 우리 능인 김현수 연수위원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박수로 부탁드립니다.
어, 네, 반갑습니다. 아, 방금 소개받은 어, 국제로타리 삼칠공 지구 연수위원을 맡게 된 서강주의 김현수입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가장 하지 말아야 될 강의가 아, 식후 강의라고 하는데 오늘 제가 그 첫서를 해버린 것 같아요. 일단 식사를 <laughs> 아직 방금 도착하신 분도 계시고 하니까 식사를 드시면서 편안하게 강의를 들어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지금 시월이 코로나 이후에 가장 시원하고 서늘하고 놀기에 가장 적합한 시기인 것 같습니다. 각 곳곳에서 행사를 굉장히 많이 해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많은 행사에 이런 각 지도 계층에 계신 리더분들이 있기 때문에 많이들 참여를 하실 텐데 그 바쁜 시간을 빼고 되게 값진, 어, 시간을 빼서 이 자리에 온 것 같습니다. 그 귀한 시간을 저도 헛되지 않게끔, 어, 열심히 한번 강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강의라기보다는, 어, 같이 클럽 간에 공유를 하면서, 어, 서로 경험을 이야기하고, 어, 그 같이 공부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할 겁니다. 앞선 일, 이 강의 강의가 뭐 공공 이미지 이론이나 로타리 역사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다면, 어, 저는 이 시간에 우리 클럽이 앞으로 나아갈 방향이나 클럽에 어떻게 하면 잘 돌아갈까라는 그러한 과정을 함께 고민을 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겁니다. 아까 방금, 어, 들어오는 사인하시는 분들을 이렇게 면면이 봤더니 뭐 입속으로 모란으로 뭐 기타 뭐 굉장히 브레인의 그 클럽들만 오늘 참석을 하셨더라고요. 어, 그래서 저는 오늘 좀 마음을 놓고 편안하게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보다 뛰어나신 클럽들이 참석을 하셨기 때문에 클럽 관리를 더 잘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오늘 그분들이 클럽 내에서 어떠한 역량을 발휘하고 있는지 그 내용을 타 클럽과 함께 공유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클럽에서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결국은 클럽 내에서의 소중한 경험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경험이 즐거운 경험이 되기도 할 거고, 또 하나는 내가 봉사로서 가장 큰 보람을 느꼈을 때 클럽을 유지할 수 있는 그런 길이지 않겠냐. 결국은 회원의 만족도가 클럽에서 누가, 어느 리더자가 또 어느 누가 나서서 클럽을 제대로 관리를 했느냐에 따라서 클럽의 역량은 확장될 것이라고 합니다. <clears throat> 어, 클럽에서 했던 다양한 이벤트를 한 일들을 보면, 어, 클럽의 주회 때에 혹시 뭐 여러분 행운의 편지 다들 잘 아시죠? 일곱 장의 행운의 편지를 받아서, 어, 수많은 분들에게 연결했던 것처럼 행운의 숫자 일곱 개의 행운의 선물을 준비를 해서 각 클럽 내에서 즐거운 한때를 보내는 과정이나 생일을 챙겨줌으로써 클럽 내에서 즐거움을 함께 나누는 과정이나, 그리고 프랑카드 향후에 또 한 번 더 보여드리겠죠. 프랑카드 문구 하나에 어떠한 명칭을 함으로써 그 클럽의 이미지를 바꿔주고 고취하는 그런 과정들이 함께 있다는 내용입니다. 어, 결국은 클럽이 와서 즐거워야 되잖아요. 즐거운 클럽이어야 되고, 우리 로타리 정관 안에 들어 있습니다. 클럽의 한 시간의 정례 회합은 아무런 생각이 없어야 됩니다. 그냥 와서 백지처럼 즐거워야 된다라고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백지, 명시, 어, 백지처럼 그 현상에서 내가 이끌어 나가는 것은 봉사의 씨앗이 되어 발전동을 해서 봉사를 확장할 수 있는 그런 길을 간다라는 그런 표현이 명시가 되어 있더라고요. 그런 측면에서 보면 여기 와서, 그럼 클럽에 와서 어떠한 즐거움을 리더자는 줄 것이냐, 아, 그런 측면에서 보면 익히 여러분들의 클럽에서 해왔던 과정들이 아마 눈높이에 있을 겁니다. 이런 클럽에 대한 공유를, 경험담을 같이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입석에서는 클럽 주회 때 어떠한 형태로 가장 즐거웠던 게 혹시 있으셨나요? 네, 우리, 예. 입석은 아닙니까? <laughs> 아, 무안이네요, 무안. 그럼 무안은 어떠, 어땠나요? 클럽에서. 통상 조회 시간에 한 시간을 본다면 우리 다시 입석을 한번 가볼게요. 조회 지금 백오십 명 관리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조회 시간에 보면 조회 시작과 끝의 과정이, 어, 아, 충분히 답변하면 좋겠다. 네, 그렇죠. 네, 마이크를 한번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앉아서 하겠습니다.
예.
어, 아무래도 입석의 주회에 와서 가장 즐겁게 즐거운 시간은 아마 서로 인사 나누는 시간인 것 같습니다. 어, 뭐 일 주, 이 주, 한 달 만에 보면서 서로 잘 지냈냐면서 어, 즐겁게 서로 인사 나누고 어, 나눴던 것이 아마 가장 즐거웠었던 것 같습니다.
아, 인사를 나눈다면 예를 들어서
어, 저희는 어, 시- 주회를 시작하기 전에 이제 그거 다 먹은 다음에요. 주회를 시작하기 오 분을 남겨놓고 오 분 동안 좀 잠깐 어, 회우 간에 인사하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음, 사찰이 그걸 총영사를 하나요?
아니요, 그냥 총무 제가 그냥 이제 하기 전에 좀 인사 나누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해가지고 다 돌아다니면서 인사하고 있는 겁니다.
네. 아, 아, 입석은 총무의 재량으로 인해서 각 클럽의 회원들을 인사를 시킨다.
아, 인사를 시킨 게 아니라요.
네.
다 전부 다 들어오면 오면 이제 회우 간에 서로 인사하게 되면 또 이제 신입 회원들은 또 선배님 인사하고 선배님도 또 이제 찾아다니면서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어, 일어나서 이제 돌아다니면서 이제 인사를 하고 이제 다시 자리로
네. 음. 음. 아, 스피치하는 타임은 아니고, 어, 편안한 분위기를 연출하는 시간이다.
네네네 네네.
음, 이게 백오십 명의 클럽을 이끌어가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과정인데, 어, 그러한 시간이 그 클럽에 대해서 가장 중요한 순간이다라는 표현을 한 것이죠. 어, 혹시 모라는 좀 어떤가요? 어, 클럽 내에서, 어, 주회 시간에 가장 즐거웠던 시간이다.
저는 상상입니다.
네?
상상클럽입니다.
아, 상상. <laughs> 무엇을 상상하든, 네, 좋습니다.
아니, 상상클럽은 오월 달에 창립해서 주회를 몇 번 하진 않았는데 아무래도 회원들이 회의도 아직은 어색하고 그런데 방금 생각해봤는데 사찰 옆에 계신 분이 사찰님인데 간단한 선물 준비해서 뽑기하고 또 그 즐거움이 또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그 음, 작은 거지만은 또 받는 즐거움도 있고 우리 사찰님도 준비하면서 고심해서 회원들에게 가장 만족을 줄 게 뭔가 이렇게 고민했던 그것들이 결과물로 나타난 것 같고 아직은 잘 모르겠지만 더 재밌는 <laughs> 클럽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음. 음. 어, 그렇다면 현재 매 주회 때마다, 어, 그러한 이벤트를 진행하는가요?
네, 거의.
아, 거의 매일. 어우, 그래도 나름, 어, 활동을 잘하고 계시고. 우리 모랑 어디 계신가요? 모랑은 클럽 시간에 가장 즐거웠던 기억들이 여기서 같이 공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 저번 달에 딱 한 번 참석했거든요. <laughs> 신입. 신입이라서. 근데 저번에 그 로타리 클럽에 대한 그 교육을 받아서 저는 이제 로타리를 알아가는 그런 시간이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아. 음, 어, 이렇게 훌륭한 회원도 있네요. 그리고 로타리에 대해서 알아가는 것이 행복했다는 우리 분들도 계세요. 그 클럽은 좀 잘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런 것 같습니다. 클럽에서 활동 중에서 결국은 정례, 우리가 통상적으로 신입 회원들을 모셔놓고 보나 또 기존 회원도 마찬가지로 클럽이 정례회에 와서 즐거워야 그 다음 모임에도 계속해서 참석할 수 있는 어떤 계기가 마련되지 않을까 싶은데, 그 클럽에 대한 참석 유도가 굉장히 힘든 과정이기도 하고 클럽에서 와서 어떻게 즐거움을 줄까 하는 것도 리더자들이 늘 고민하는 과정인 것 같아요. 어, 최근에 이걸 이제 연구하면서 가장, 어, 잘 돌아가는 클럽들의 면면을 한번 어, 돌아보면요. 클럽 주회 때마다 보통 예전에는 한 달에 사 주의 교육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한 달에 초, 어, 기본적으로 두 번 주회를 할 수 있게끔 이제 정리가 되어 있는데요. 기본 주회를 할 때마다 보통 식당에서 식사를 하거나 또 클럽 이렇게 이 공간에서 식사를 하게 되면 식사가 제공이 되는 클럽도 있더라고요. 그런 클럽들에서는 본품 외에 별도의 뭐 회를 준비한다거나 뭐 오늘 육식이 나오면 어, 전복을 준비한다든가 하면서 별다른 이벤트를 계속해서 끊임없이 준비해주는 것과 결국은 선물들을 준비를 하면서 계속해서 이벤트 활동을 해줌으로써 그 회원을 높일 수 있는 그런 과정들을 만들어 갔다라는 것이 클럽에 이제 즐거움을 줄 수 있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결국은 우리가 클럽에서의 경험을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는데요. 어쨌든 클럽이 즐거울 수 있게끔 끊임없이 노력해야 되고 그, 그 즐거움을 어떻게 줄 것인가를 고민하는 것이 결국은 리더자들의 역할이라고 보고요. 오늘 여기 오신 분들은 보시면 회장님도 계실 거고 총무님도 계실 거고 서기관도 계실 거고 신입회원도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로타리 클럽에 대한 개념은요. 로타리 클럽은 로타리 회원이 봉사를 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역할이 로타리 클럽의 역할입니다. 그, 그렇게 해서 키워졌던 로타리 회원이 각 사회에 돌아가서 구성으로서 또 다른 봉사를 할 수 있게끔 한다는 것이 로타리의 기본 취지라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결국은 로타리 회원 한 사람 한 사람이 역량을 제대로 발휘할 수 있게끔 클럽 관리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그 두 번째가 클럽 리더에 대한 확신입니다. 회원이 내가 오늘 어떠한 부분에서 이야기했을 때 리더자가 얼마만큼 이야기를 잘 들어주고 수긍을 해주고, 우리가 사회적으로도 보면 내 직업에서 굉장히 애환을 많이 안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애환들도 들어줄 수 있는, 어, 꼭 내가 리더자가 아니어도 좋은 것 같습니다. 내 동료 로타리안이라면 그 사람의 애환을 같이 들어주고 고민해주고 그렇게 함으로써, 어, 클럽의 좋은 리더들이 단 한 명이 아닌 다수의 리더 클럽으로 만들어진다는 내용을 말씀드리고요. 세 번째는 개인의 성장의 기회입니다. 회원들이 클럽 내에서, 어, 내 잠재력을 개발하고 성장 발전시킬 수 있는 동력을 좀 줘야 됩니다. 예를, 예를 든다면 어, 나는 평소에 전혀 스피치에 대한 자신감이 없는 친구 같은 경우는 아까 우리, 어, 입석이죠. 입석에서 말했던 것처럼 그 회원이 나와서 스피치 시간을 줌으로써 계속해서, 어, 스피치를 함으로써 발전할 수 있는 과정이나, 이 서강주 같은 경우는 이, 이런 일례를 한번 줬었습니다. 굉장히 말도 좀 더듬거렸던 친구인데 그 친구의 유일한 장점은 흥이 좀 있었습니다. 그 유일한 장점은 흥을 살리기 위해서 항상 이 부에 그 친구에게 이 부 사회를 맡겼었습니다. 처음에 할 때는 어땠을까요? 굉장히 얼굴도 붉어지고 말 몇 마디 하고 돌아오면서 굉장히 힘든 과정들을 겪었겠죠. 근데, 어, 그랬던 친구가 두 번째 사회를 보게 되면서 이제 본인 스스로 연습을 하기 시작하고 와서 보더니 두 번째 사회는 굉장히 리드미컬하게 예, 준비를 하는 과정을 가졌고, 지금은 우리 서강주에서 이 부 사회는 그 친구가 도맡아서 하는 아주 발군의 재간을 발휘를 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그래서, 어, 리더자의 역할로 본다면 어느 친구가 그 재능을 우리가 미리 선판단하지는 말고 그 친구가 잘할 수 있는 것만큼 끝까지 믿어주고 밀어주는 그런 역할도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려보고요. 그리고, 어, 네 번째, 결국은 연결입니다. 우리 회원 각자가 로타리는 최초에는 친목과 우애로 이렇게 시작이 됐죠. 친목 우애에서 결국 이제 사회봉사로 바뀌어가면서 사회봉사가 국제봉사로 전환되어지는 만큼 우리가 가장 필요한 게 뭡니까? 내 직업이 어떤 직업과 내, 우리 보통 일 인 일 직업을 선택을 하지 않습니까? 지금은 좀 풀리긴 했었습니다만은 각 클럽 내에서 클럽 회원들이 서로 역량, 그, 내 직업군에 있어서 교류가 되고 수익 구조까지 같이 따라와 준다면, 뭐 금상첨화게 됐죠. 거기서 수익이 만들어지고 나면 그 친구는 그 이상의 가치를 클럽 내에, 어, 뭐 힘도 쓰기도 하고 많은 기부 활동도 같이 하지 않을까, 뭐 그런 내용이 됩니다. 결국 이 연결에 대해 관련된 부분은 결국은 향후에 뭐 지역사회도 연결이 될 것이고 나중에 국제사회, 뭐 각 클럽에 보면은 뭐 대만이든 뭐 일본이든 자매결연이 되어 있는 기업들이 있을, 어, 클럽들이 있을 겁니다. 그런 클럽들과의 교류를 함으로써 내 뭐 국제봉사도 훨씬 여행도 넓어질 뿐만 아니라 나의 네트워크도 훨씬 넓어질 수 있는 그런 경험을 해줌으로써 클럽 내에 어, 좀 밀착감도 가지 않을까라는 의미고요. 다섯 번째는 의미 있는 봉사입니다. 결국은 클럽에서 우리가 자신의 보람을 느낄 때, 일에 대한 보람을 느낄 때 우리가 가장 큰 희열을 느낀다라고 하는데, 결국은 봉사는 누-, 인간적인 선과 악을 따졌을 때 나는 악보다는 선의 의지를 갖게 되는 과정 속에서 우리 봉사를 통해서 그 희열을 가장 많이 느낀다고 합니다. 봉사를 어떠한 의미로 그 종, 어, 그보다도 내가 그 봉사에서 주체적으로 활동을 했을 때에 그 회원이 그, 회, 어, 그 클럽의 친밀감을 가장 또한 계속력 또한 가장 크게 가질 수 있는 과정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우리 클럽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어, 육 대 위원회가 이제 보통 준비가 되어 있죠. 육 대가 되기도 하고 보통 여기에 주보위원장이 위원회가 있어서 칠 대 위원회라는 표현도 쓰기도 합니다만은 요즘에 이제 공공이미지위원회가 주보위원회가 같이 결합함으로써 이 공공이미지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클럽 관리, 또 멤버십, 공공이미지, 봉사, 로타리, 청소년위원회까지 이 모두의 관계를 리드미컬하게 연결해 주는 것이 결국은 클럽의 관리이다라는 부분입니다. 어, 뭐 전체 위원회 공통적으로 보면은 뭐 우리가 의무적으로 보면은 지금 연수에 참석을 꼭 해야 된다. 뭐 필요에 따라 소위를 구성을 해야 된다. 연차 목표를 또는 목표를 설정을 해야 된다. 뭐 기타 여러 가지 내용이 있는데 이건 아마 지면으로서 설명을 좀 드려보고요. 어, 클럽 관리 위원장이라고 여기는 표명이 되어 있지만 이건 클럽 관리 위원장이라는 표명보다는 저는 여러분 자신이라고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사실 각 클럽이 돌아가기 하는 데 있어서는 거의 모든 클럽들이 회장 내지 총무가 거의 주관해서 하는 클럽들이 거의 대다수라고 봅니다. 이 클럽의 각 위원장들에게 소임을 다 주지 못했던 클럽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결국은 내 자신이 클럽 관리 위원장이고 내 자신이 육 대 각 분과의 위원장이라는 사명을 꼭 줘야 된다는 것이 오늘의 주 핵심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어쨌든 간에 클럽은 즐거워야만 되는데 그 즐거움을 어떻게 줄 것이냐. 재미있는 클럽의 신규 행사를 기획을 해야 되는데 결국은 총무의 뒷받침을 우리는 반드시 해줘야 된다는 것과, 그리고 그 즐거움을 줬던 부분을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카톡이나 또 밴드나, 어, 같은 클럽 내에서 활동했던 멤버들에게 어떻게 전달을 잘 할 것인지, 구전해서 전달할 것인가의 내용도 아주 중요한 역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참석했던 멤버들은 오늘의 즐거움을 기억을 하지만 참석하지 않았던 회원들은 그날의 즐거움을 기억할 수가 없거든요. 보-, 보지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왕이면, 어, 요즘 가장 잘하고 있는 클럽들 중에 한 클럽은 동영상을 제작을 합니다. 아주 뭐 편집까지 한 동영상이 아니고 휴대폰에서 촬영하고 잠깐 멈추고 촬영하고 잠깐 멈추고 하면 그게 자체 편집이 됩니다. 그렇게 동영상, 어, 동영상을 편집을 해서 짧은 그 즐거웠던 과정들을 짧게 짧게 담아가지고 카톡에도 올려주고, 그러면 그 자리에서 참석을 하지 않았던 회원들마저도 아, 그 자리의 즐거움을 만끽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된다라는 부분이 좀 들어가고요. 어, 잠시 또 뭐 더 이제 뭐 회원들의 회비를 충성 클럽은 요즘 여러분들은 각 클럽에서는 회비를 잘 내신가요?
잘 걷고 있습니다.
<laughs> 잘 걷고 있는 과정 보면은 그 주로 누가 그 담당을 하죠? 총무님이 하시나요?
아니, 수석 재무님이 있습니다.
아, 수석 재무님이.
수석 재무, 재무, 재무.
음, 그 입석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나름 체계를 갖춰 있는 클럽이라서 이제 재무님께서 그런 관리를 하는데, 통상적인 클럽들이 뭐 작거나 어, 좀 한 클럽들은 거의 총무가 이 내용을 아마 주관을 할 겁니다. 근데 사람이, 어, 돈은 <clears throat> 안겨서 빌려주고 서서 받는다는 표현을 하지 않습니까? 돈 받기가 가장 어려운 것 같습니다. 클럽이 잘 돌아가게 하려면 제일 번이 돈을 잘 걷어야 되는데, 그 돈을 걷는 부분에 있어서는 우리가 각 클럽의 총무에게만 그걸 맡겨서는 안 된다는 거죠.
예, 재무님.
그렇다고 해서 회비를 내지 않는 회원에게 이 문세현 회원님께 다른 분이 옆에 직책을 맡지 않는 회원이 어이 문세현님 왜 회비를 안 내서 회비를 빨리 내주십시오라고 할 수는 없는 관계 아닙니까? 그러나 우리가 회비를 냄으로써 어떠한 역할을 하고 어떠한 봉사를 활동을 하는가에 대한 부분만 독려를 해준다면 주변 분들은 그 회비를 내가 내야 되겠다는 뭐 암묵적인, 어, 압력을 좀 받을 수는 있겠죠. 그래서 절대적인 직접적인 합법보다는 봉사에 대한 철학을 옆구리에 설명을 해주면서 그 돈을 받아들일 수 있는 구조 쪽으로 가지면 좋을 것 같아요. 어, 클럽은 크게 이렇게 정리될 것 같아요. 클럽은 모임 및 기타 활동을 계획을 한다. 어, 회원들과의 커뮤니케이션을, 어, 절대적으로 담당을 한다. 그러니까 클럽 회원들 간의 연결을 촉진한다. 그리고 출석을 촉진시키고 출석을 독려를 한다. 이게 이제 클럽 관리 위원장의 주 업무인데요. 아까도 설명을 드렸지만 클럽 관리 위원장은 이제는 누구다고요? 나 자신이라는 겁니다. 이제는 총무가 클럽 관리위원장이 될 수도 있고, 회장이 클럽 관리위원장이 될 수 있고, 평회원이 클럽 관리위원장일 수 있고, 내 자신이 클럽 관리위원장이라는 생각으로 임해줘야 한다는 거죠. 이 한 사람 한 사람의, 어, 생각이 많은 분들을 바뀔 수 있겠죠. 우리가 뭐 흔한 말로 한 사람의 리더자가 모든 것을 바꿀 수 있다고 뒤바뀐다고 표현을 하지 않습니까?
어, 가장 첫 번째 클럽은 회원들의 어, 참여 활동을 촉진을 함으로써 결국은 이런 뭐 지역사회에 뭐 더 나은 봉사를 실행을 하면서 결국은 신입 회원을 영입하는 데도 자연적으로 이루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억지로 우리가 신입 회원들을 모집을 하는 것은 여러분도 이미 그 폐단을 많이 느꼈을 거예요. 신입 회원을 영입하는 데 있어서 클럽 활동에 하는 데 있어서 같이 참여하게 해주는 과정, 클럽 활동에 있어서 가장 손쉽게 모집책을 요구할 수 있는 부분은 결국은 우리가 가장 놀자 하잖아요. 그 중에 하나가 뭘까요? 입석에 보니까 산악회가 있더라고요. 어, 산악회에 참석을 해서 같이 편안하게 동행을 시키거나, 두 번째는 골프가 아, 그 다음 두 번째인 것 같습니다. 골프 모임에도 초대를 좀 하셔서 그 분이 우리 클럽에 대한 자연스럽게 분위기를 일으킴으로써 신입회원을 유도할 수 있는 그런 관리까지가 아, 신입회원을 영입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어, 보통 이 업무를 누가 많이 보죠? 각 클럽에서는. 뭐 공지사항, 프로그램 의제 개발, 초청 연사, 뭐 클럽 웨이트 달력, 생일 기부, 모임 참가자 메일 잘 배부, 방문 협의회 참석을 유도한다. 각 클럽에서 누가 많이 하나요? 거의 제가 알기로는 거의 아마 총무의 전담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우리 삼칠오공 중에서 이가 거의 한 구십 개 클럽이 있거든요. 총무가 하는 클럽이 거의 한 구십 퍼센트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나머지 체계를 갖춘 클럽들이 그나마 이제 뭐 재무 또 뭐 기타 뭐 산악회, 기타 골프 동호회장들의 역할론들을 주어서 각 역할을 이끌어내지만, 유일하게 잘 하는 곳이 골프 동호회만큼은 독립적으로 잘 돌아가긴 하긴 하더라고요. 근데 결론은 여기 총무의 역할이 뭐 클럽 관리 위원회에서 많이 노력을 해줘야 됩니다. 결국은 총무 혼자서 할 수 있는 길은 아니거든요. 근데 자체적으로 저희가 클럽 관리를 할 때는 이렇게 표현을 하죠. 각 클럽별, 우리가 출석을 독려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출석을 독려할 때 각 위원장이 각 위원회별 전화를 돌려봅니다. 이게 그렇게 했을 때에 효율을 좀 높이고, 총무가 전화하는 것은 당연히 현 회원부터 전 회장까지 총무가 전화를 더 돌리겠지만, 무엇보다 그 효율이 가장 높은 것은 클럽, 각 클럽의 그 뭐 봉사 프로젝트부터 각 육 대 위원장이 자기 위원들을 전화하는 것이 가장 효율적이 높더라라는 것이 이제 뭐 증명이 되어 있는 내용이긴 합니다. 그래서 향후에 예, 그런 내용들을 좀 더 활용을 해봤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려봅니다. 그리고, 어, 여러분들 이제 제가 오늘 이 자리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 중에 하나가 어떤 예를 들어서 뭐 총재 초청 회의가 있다라고 했을 경우에 이거를 총무에게 또는 회장에게 전담을 주지 말고 각 분과별, 위원회별 회의를 반드시 거칠 수 있게끔 토의할 수 있는 토의의 시간을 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각자 네 명이서 토의를 하게 되면 그 토의된 네 분 중에 한 명은 내가 책임이 따르게 됩니다. 내가 말을 했기 때문에 그 말에 대한 책임을 하게 되고 책임을 짓는 사람은 전체적인 회의를 주관할 수 있는 과정을 겪게 됩니다. 그래서 반드시 토의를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줬으면 좋겠다라는 것이 이제 정기 모임을 하면서 좀 필요한 내용 같습니다. 어, 아까 뭐 설명했던 것처럼 뭐 통상적으로 네 번의 모임을 이끌어가는 회사가, 아, 클럽이 있고 뭐 두 번의 정기 모임을 하는 클럽도 좀 존재를 합니다. 통상적으로 첫째 주는 뭐, 어, 회장의 공지사항이나 금주의 회원, 직업 소개, 또 계획, 뭐 여러 가지 내용들을 준비를 하겠죠. 두 번째 주는 보통적으로 어, 골프 측에서 편안하게 가거나, 어, 또 나는 우리 클럽은 봉사를 하겠다 하는 클럽이 있고, 셋째 주는 뭐 보통, 어, 정기 회합은 보통 네 번씩 하는 곳입니다. 하는 곳들은 이렇게 클럽의 비전을 재검토해보는 그러한 시간들을 갖고, 그리고 네 번째 주는 우리 골프 동호회나 기타 행사를 주관하는 그런 클럽으로 진행이 되는 거죠. 근데 결국은 클럽의 정기 모임에 있어서 한 시간에 우리 정기 회합이잖아요. 한 시간의 정기 회합 동안에 첫 시작은 우리가 모두가 다 동일시 되는 것처럼 의전으로 시작을 합니다. 우리 로타리의 로타리송을 하고 표준, 어, 네 가지 표준을 외치고 그 이후에 회장님의 인사 말씀과 그리고 토의를 하거나 식사를 하거나 그리고 그 짧으신 한 시간을 마치고 또 각자 돌아가는 이런 시간을 많이 갖게 됩니다. 그 시간을 어떻게 유익하게 쓸 수 있는가에 대한 고민은 계속해서 이제 진행이 되겠죠. 그 고민을 지금 이 다음 장부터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